2025년 새해 첫 주 트로트의 중심에 선 영탁. 2025년의 시작부터 한 명의 아티스트가 대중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대표적인 멀티 엔터테이너 영탁입니다. 그는 2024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수많은 성과를 거두었고 2025년 첫 스타랭킹에서 남성 트로트 스타로서 1위 자리를 지키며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팬들에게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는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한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의 2024년 수입과 자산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또한 그가 어떻게 지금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는지에 대해 여러 면에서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영탁의 성공적인 음악적 여정과 그가 이룬 경제적 성취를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하나씩 밝혀드릴 것입니다. 영탁, 트로트의 왕자로서의 확고한 입지. 영탁이 2024년을 마무리하며 1월 첫째 주에 발표된 트로트 남성 스타랭킹에서 1위 자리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보여줍니다. 스타랭킹에서 1위를 유지한다는 것은 단순한 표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영탁은 10,783, 606표를 얻으며 그 지위를 확고히 했고, 이는 팬들과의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이룬 성과입니다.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어떻게 음악과 활동으로 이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기도 합니다. 영탁의 인기는 2020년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의 이름은 널리 알려졌고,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활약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그는 음악, 방송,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특정 연령대의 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2024년 영탁의 음악적 성취와 경제적 성과. 2024년은 영탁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해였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가 이루어낸 경제적인 성취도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탁은 지난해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엄청난 수입을 올렸고 그 자산 규모 역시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활동한 분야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드라마, 콘서트 등 여러 영역에 걸쳐 있으며 이 모든 활동이 그의 자산을 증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 음악적 성과. 영탁은 2024년 하반기에 발표한 미니앨범 슈퍼스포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앨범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담은 작품으로 발매 직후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그의 음악적 독창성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타이틀곡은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을 받았고 여러 음악 방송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순히 트로트에 그치지 않고 대중적으로 널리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 예능 활동 영탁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SBS의 트롯대전에서 MC로 활약하며 프로그램의 매력을 한층 높였습니다. 그가 보여준 차분한 진행과 센스 있는 멘트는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를 통해 영탁은 트로트의 대중화와 널리 퍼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그의 예능 활동은 그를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3. 공연과 투어. 영탁의 음악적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바로 공연입니다. 2024년 하반기 그는 테이크셋 3분 단독 콘서트 투어를 통해 전국 8개 도시에서 17회의 공연을 진행했으며 모든 공연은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소통하고 즐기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영탁은 직접 작곡한 곡들을 팬들에게 전하며 공연 중에도 즉흥적인 소통과 이벤트로 팬들과의 유대를 더욱 깊게 다졌습니다. 이러한 공연은 그가 단순히 음악을 제공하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감정을 나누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신뢰, 영탁의 성공적인 여정의 핵심. 영탁의 성공의 핵심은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사랑을 어떻게 잘 이어가는지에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영탁을 한 사람으로 그가 걸어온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느낍니다. 영탁은 그들에게 항상 고마움을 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끊임없이 이어갔습니다. 영탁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가치로 삼는 이유는 그가 예술가로서 또 인간으로서 얼마나 진정성 있게 다가가고 있는지 그에 대한 신뢰를 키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이야기까지 팬들과 공유하며 그들에게 가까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SNS와 유튜브를 활용해 팬들과의 직간접적인 소통을 강화하고 이를 통해 팬들은 영탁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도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그가 직접 SNS를 통해 올리는 메시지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가 때로는 자신의 고민을 나누기도 하고 가끔은 팬들의 작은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런 소통의 과정에서 팬들은 영탁을 더욱 아끼고 그가 진심으로 자신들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사실을 느낍니다.
이로 인해 영탁의 팬덤은 더욱 견고해졌고 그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영탁, 트로트의 대중화와 글로벌화. 영탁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미칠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시도와 실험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슈퍼스포와 같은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형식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요소들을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통하는 음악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팬들에게도 다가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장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탁은 해외 팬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SNS와 유튜브를 통해 해외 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이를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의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은 점점 더 많은 국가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향후 해외 공연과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점에서 영탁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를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선구자로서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을 세계 시장에 알리고 있으며 다양한 국적의 팬들에게 한국의 문화와 음악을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활동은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적 대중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영탁의 경제적 성장과 자산 규모. 영탁은 2024년 동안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경제적으로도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자산 규모는 이제 그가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서 활동하는 수준을 넘어 여러 사업과 활동을 통해 상당한 재정적 성과를 거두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영탁의 경제적 성장에는 그의 다양한 활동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단순히 음반 판매나 공연 수익만으로는 그의 자산이 이처럼 급격히 증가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펼친 사업 영역은 매우 다채롭고 이를 통해 그는 다양한 재정적 기회를 확보했습니다. 1. 음반 판매와 공연 수익. 영탁의 음반 판매와 공연 수익은 그의 자산 성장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2024년에는 특히 그의 앨범과 콘서트 투어가 큰 인기를 끌며 음반과 공연에서 발생한 수익은 상당했습니다. 그는 전국 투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공연 기회를 모색하며 자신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 수익은 그의 경제적 기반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2.
사업적 활동과 브랜드 협업. 영탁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진 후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사업적 성공도 거두었습니다. 그는 여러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이름을 내건 다양한 상품을 출시하며 브랜드와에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런 사업적 성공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경제적 영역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3. 자산관리와 투자 활동. 영탁은 자산관리를 통해 현명한 투자자라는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며 재정적 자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에 관심을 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자산 규모는 점차 확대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번 수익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끝없는 도전과 미래, 비전. 영탁의 여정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2025년에도 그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활동을 예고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현재 방영 중인 미스터트롯 3분에서 심사위원으로 출연하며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의 심사평은 항상 깊이 있고 진지한 평가로 참가자들에게 중요한 피드백을 제공하고 있으며 그가 심사위원으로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트로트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영탁은 이번 2025년에도 새로운 앨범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가 계획하고 있는 앨범은 이전과는 또 다른 차원의 음악적 변화를 예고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점차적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영역을 넓혀가며 예술적 성장뿐만 아니라 사업적 성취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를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아티스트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은 한국 음악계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